오늘은 힐스테이트 동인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대구 중구 동인동 1가 211번지 1원의 지하 4층부터 지상 49층, 5개 동 규모로 조성됩니다. 49층 높이로 설계되는 만큼 우수한 조망권과 일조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단지 중앙 대형 어린이 놀이터를 배치해 넉넉한 동간거리까지 갖춰 개방감도 우수합니다. 브랜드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 다양한 특화 설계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49층 고층 단지로 설계되는 입면 분할 이중창을 적용해 탁 트인 시야는 물론 화려한 외관미까지 더했습니다. 특히 아파트 전 세대를 수요자 선호도 높은 전용 면적 단일 면적으로 구성했으며 남향 위주 배치와 사베이 판상형 중심 설계로 채광과 통풍도 우수합니다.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, GX룸, 실내 골프 연습장 등 운동 관련 시설은 물론 어린이 도서관, 실내 놀이터, 맘스 카페 등도 함께 구성될 예정입니다. 특히 대규모의 상업시설이 함께 들어서 원스톱 라이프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49층 높이의 고층 설계가 적용돼 향후 지역 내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힐스테이트 동인 아파트 꼭 한번 알아보세요. 내 집 마련 어렵지 않습니다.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